헬스 몇 년? 십 년. 사 개월. 아샤! 눈을 왜 이렇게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. 자, 준비하겠습니다. 자, 준비. 자, 오!
준이 화이팅!
뭐야? 들켰습니다, 저한테. 잠깐만요. 이쪽 좀 걷어서 저쪽 보고 요거 한번 해주세요. 남자친구 있습니까? 아, 여자친구, 여자, 여자친구 있습니까? 지금 방금 옆에서 한 소리 들었습니까? 좆된다. 말 좀 삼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뭐 상관없지만. 자, 어, 야, 나도 지지 않는다 하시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십 연승을 이긴 사나이입니다. 한번 저쪽 보고 이거. 오. 평소에 뭐 운동하시나요? 헬스, 요쪽은요? 헬스, 헬스 몇 년? 십 년. 사 개월. 아니, 왜 그래 웃으세요? 자, 준비. 둘이 싸우면 안 됩니다. 페어플레이 하시고요. 상대는 이십 연승을 이긴 사나이입니다. 뭐 상대는 헬스 십 년 한 사나이고요. 자, 준비. 여자친구 있나요, 두 분? 없다고요. 어떤 여학생 좋아하시죠? 이분, 이쪽은요? 여기 혹시 있나요? 자, 준비. 어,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자, 준비. 없다는 말 아닙니다. 안 보셨다는 말입니다. 자, 준비. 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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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 다치면 안 돼요. Ready, go!
오!
Ready, go!
오!
자, 친구들이 헬스 십 년 행, 행, 행김을 많이 기대를 하셨는데.
근데 진짜 세 좋았다.
오, 나오세요.